어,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혹시 여행 갈 때 어떤 여행을 다니시나요? 유명한 관광지 여행? 아니면 식도락 여행? 저도 이곳저곳 많이 다녀봤는데 요즘에는 뭔가 컨셉을 하나 잡고 그 컨셉에 맞춘 여행을 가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컨셉을 잡았냐면 바로 레트로 컨셉입니다. 짜라랑! 저는 진주 사람이지만 오늘만큼은 진주를 즐겨보는 여행객 입장으로서 진주에 숨겨져 있는 보물 같은 공간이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즐겨보러 가시죠. 그러면 열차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보시다시피 진짜 기차는 아니고요. 일 호 광장 안에 있는 전시용 기차입니다. 이렇게 광장 안에 기차 한 칸이 통째로 전시가 돼 있어서 추억의 기차 여행을 즐기기도 영상이나 사진을 남기러 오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처음으로 갈 곳은 망경동에 위치한 헌책방입니다. 제가 사실 책 읽는 것에는 그렇게 취미가 있진 않지만 종이 냄새는 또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랜만에 책 구경 좀 할 겸 한번 책방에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냄새.
원목 가구로 꾸며진 따뜻한 분위기의 헌책방입니다. 고풍스러운 재즈 음악이 잔잔히 흐르고 다양한 중고서적이 책장과 선반 아래에 가득합니다. 오래된 책들이 곳곳에 놓여 있으니 찾는 책이 있다면 친절한 사장님께 슬쩍 여쭤보세요.
난 좀 읽는다, 요새?
어, 진짜? 대단한데? 올해 한 권 읽었어. 바깥은 여름이라고. 여기 최신 신간이긴 한데 이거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었나요?
만 이천 원인데 판매 가격 오천 원.
음, 살만하다, 살만하다.
역시, 역시, 근데 역시 중고 서점.
어, 어, 어.
저는 오늘 이걸 읽어볼게요. 최악의 파트. 김민 소설 뒤에 줄거리를 읽어보니까 약간 궁 같은 재질의 러브 코미디 소설 같아요. 감, 정말 감성적인 사람들만 왔다 가는 느낌? 다음 권의 첫 페이지도 저와 함께. 헐, 너무 감성적이야. 책을 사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봅시다. 다음으로 갈 곳은 평거동에 위치한 옛날 카페인데요. 동네에서 되게 오래된 카페라고 소문을 들었는데 저희는 이번 여행으로 처음 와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르네상스풍의 석고 벽과 자줏빛 소파가 멋들어진 카페입니다. 원색 조명 아래에서도 편안함이 흐르고 창밖에는 계절을 알리는 장미가 곱게 피어 있습니다. 유쾌한 사장님이 메뉴를 추천해주며 정성껏 메뉴를 만들어주시죠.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한 느낌이라 잠시 쉬어가기엔 딱입니다.
특이해요. 일단은 열면 인간관계가 좋아지는 법부터 설명해 줄 수 있어. <laughs> 되게 멋있어요. <laughs>
딸기 팥빙수 먹어?
응. 일단 딸기랑 초코 파르페.
응, 응.
완전 달달 그거.
그게.
눈꽃 빙수가 맛있는데.
눈꽃 빙수.
예, 진짜 맛있어요.
그럼 눈꽃 빙수 하나, 초코 파르페 하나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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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이런 편한 소파도 마음에 들어.
맞아.
아, 아 너무 예쁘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건 초코 파르페고요. 이건 눈꽃 빙수, 블루베리 강황. 이거는 직접 쑤신 팥이래. 눈꽃 빙수. 음, 연유도 같이 뿌려줬네.
응, 맞아.
음, 이거는 팥이랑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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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팥도 달고 맛있다.
완전 달아.
<laughs> 안 달아서 맛있어요는 <laughs> 없는 말이야.
아, 팥은 안 돼.
음.
팥은 다 안 달면 맛이 없어.
어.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있다니. 근데 이 파르페는 원래 약간 다 으깨가지고 한꺼번에 먹는 맛 뭔지 아시죠? 통조림 과일이랑 후레이크랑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맛있지.
나 그냥 지금 응답하라 해.
아, 맞네.
<laughs> 역시 단골들이 모여있는 카페였어. 느낌 좋은 카페를 알아서 너무 좋아요.
얘는 그냥 놔두고 가면 된대요.
아, 맞아. 셀프 시스템이 아닌 점. 또 옛날 카페스럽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시죠. 잘 마셨습니다. 여기는 중안동에 위치한 수입품 백화점인데요. 약간 빈티지 그릇이나 소품 같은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판다고 해서 골라봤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우리 들어오자마자 벽은 왜 이렇게 스산해졌어? <laughs>
구십 년대 감성이 가득한 캐릭터 컵과 빈티지 유리 소품들을 가득 모아놓은 잡화점입니다. 선반마다 빼곡히 놓인 유리그릇과 컵들 덕에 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스러워집니다. 반짝반짝한 소품들을 보며 내 맘에 쏙 드는 물건을 찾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아, 진짜 많다. <laughs> 고개 돌릴 때마다 다른 게 있어. 아니 이런 거 유리그릇 다 너무 불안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줘야 될 것만 같아. <laughs> 아, 이런 그릇 진짜 너무 귀엽다. 일단은 하나 잡으면 이만 원이 넘거든요. <laughs> 어, 이만 오천 원.
어, 너무 팔천 원이세요.
팔천 우와.
괜찮죠?
어, 괜찮다. 쿠컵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지?
여기다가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이렇게 마시는 거지.
응. 위에도 너무 귀엽지?
아, 이 초기 짱구 알아?
커플컵. 어, 못생긴 짱구.
<laughs>
크레용 신짱.
와, 이거는 이 인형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만들어진 거래. 와, 텔레토비. 이게 우리랑 동갑이야. 천구백구십칠 년생이거든. <laughs> 진기 친기.
안녕. 점점.
조명 받으니까 빛도 엄청 예뻐.
이것도 예쁘고 소리도 좋아.
응. 진짜. 오, 근데 별, 진짜 별 같은 소리가 난다.
응. 그런 느낌?
응. 어, 이 돌, 파란 돌고래도 예뻐. 이런 하부장도 잘 자세히 봐야 돼. 밑에도 예쁜 그릇이 많단 말이야.
음,
이거 예쁘지 않아?
음, 예쁘다.
이걸 잡고 냥냥냥 먹을 수 있어.
그지? 응. 떡볶이 뭐.
응. 어, 이거 어때?
네? 오, 두 개 어울린다.
그치?
응, 예쁘다.
잘 어울려.
뭐라 적혀있나?
물건을 다 골랐거든요. 계산하러 가볼게요. 진짜 오래전부터 장사하셨네요. 아무튼 그릇이랑 컵까지 야무지게 샀습니다. Good.
제.
다음으로 갈 곳은 상봉동에 위치한 빈티지 옷샵이거든요. 빈티지 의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옷가게들도 많이 검색해보고 하는데 꽤나 괜찮은 빈티지 샵이 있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두 젊은 사장님이 운영하는 오픈형 빈티지샵입니다. 벽면에 쓰인 위트 있는 문구가 웃음을 자아내며 빈티지의 매력을 한껏 살려줍니다. 곳곳에 놓인 개성 가득한 소품들과 감각적인 의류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지나가다 한 번쯤 들러보고 싶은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이런
어, 여기 야구복 같다. 네.
입고 다닐 수 있어?
아, 아니? <laughs> 어, 이런 것도 있어. 어때? 멋있지 않아? 얼룩이랑 이염도 꽤 있어서 이런 밝은 색깔 옷 같은 건 허용되는 오염인지 아닌지 잘 보고 고르셔야 합니다. 이런 옷은 완전 새 옷인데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거든요. 음, 이런 것도 귀엽군. 이거는 가격은 만 구천 원. 다 한 만 원대에서 비싸면 삼만 원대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이런 무늬도 있고 약간 그리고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잘라야
근데 안 잘라도 뭔가
지금 옷이랑 어울린다.
어, 지, 지금 패션이랑 어울립니다. 오, 이거 되게 편하, 이거 되게 편해. 색도, 색도 좀 잘 맞는 것 같아. 아빠 옷 뺏어 입은 기분이지만. 사장님, 이거는 얼마예요? 이 옷 만 구천 원이래요. 헉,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이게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좋은데? 이거 사러 갔다 올게.
좋다. 좋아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바로 청년몰 비단길인데요. 약간 숨겨진 레트로 가게들이 많대서 한번 들어가
중앙시장 비단길 한켠에 위치한 게임과 애니메이션 굿즈가 가득한 소품샵 거리입니다. 옛날 콘솔 게임부터 오락실 게임까지 직접 해볼 수 있어 어린 시절의 추억이 되살아납니다.
이거 엄청 귀엽다. <laughs> 브라운관 모니터가 진짜 아직까지 있네.
어, 그렇네.
여기 진짜 진주에서 유일하게 게임 피규어나 애니메이션 피규어 같은 것을 모아서 파는 곳이래요. 약간 만화 굿즈들도 진짜 많고.
음.
여기는 앉아서 쉬다 갈 수 있는 약간 골방? 인당 음료 하나씩만 시키면 이 안에서 좀 원하는 대로 편하게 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런 만화책 같은 것도 비치돼 있어서 그냥 내 맘대로 빌려서 볼 수 있거든요. 친구가 이상한 책을 추천해줘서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의 레트로 여행 어떠셨나요? 진주에서 뻔하지 않은 여행을 해보려고 이곳저곳을 많이 다녀봤는데 간 곳 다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약간 다 평범한 곳은 아니라 가지고 각각 가게들이 개성이 넘쳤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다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만의 컨셉을 정해서 한번 이런 여행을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바이바이.